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지금 해볼 게임은 사이버 병사, 아니 사이버 방어 타이쿤이라는 게임인데요. 사이버 방어? 뭐야 이거. 그냥 그 타이쿤인데 사이버 방어라고 하는 걸 봐서는 아, 뭐가 오는구나. 다음 웨이브가 있네. 이렇게 보면은 뭐가 오나봐요. 자, 뭐가 와? 여기 뭐가 오는구만. 자, 오, 방어 타이쿤이네. 오케이, 오케이. 방어 타이쿤이었고요. 자, 조명 만들고, 아, 이거 방어 타이쿤이랑 타워 디펜스랑 같이 합쳐진 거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전투가 여기 살 수가 있고요. 또 못 사나? 업그레이드. 2레벨 업그레이드 했고요. 오케이. 자, 띵. 오케이. 오, 쏜다, 쏜다. 자, 쏘고 있습니다, 여기. 착, 착. 자, 페인팅. 의자. 안전금고. 오케이. 스핀 돌려. 스핀 못 돌리네. 오케이. 적 처치해서 지금 상금 얻었습니다. 오, 재밌는데, 타이쿤이랑 타워 디펜스랑 섞인 게임. 재밌는 게임. 신기한 게임. 근데 그 병사는 한 명밖에 없나? 이거 활? 레인저 활 쏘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는 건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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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쐈다. 화살 쐈다. 아, 한 명 놓쳤네. 안 돼! 오케이. 테크노 아처 하나 만들었고. 오케이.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두 명 만들었습니다. 테크노 아처 두 명 만들었고요. 좋아, 좋아. 네, 좋습니다. 테크노 아처, 테크노 아처. 자, 돈, 이런 거보다는 좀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병사들. 예, 아처, 예, 궁수들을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말이죠. 자, 여기 사이버 세상이네. 사이버 세상. 사이버 세상이고, 환생도 있어요. 어허. 타이쿤 100% 완료하고 돈 2만 달러를 벌면은 할 수 있나봐요. 그러면은 0.5배로 이제 획득량이 늘어난대요. 어허. 적의 방어를 위반했다고? 뭔 소리야? 어? 패배? 패배라니! 패배라니! 말도 안 돼. 오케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3레벨 업그레이드 했고요.
자, 업그레이드. 아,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그게 올라가나? 이 수입 초당 달러가 올라가나? 해볼게요. 아, 초당 달러가 업그레이드 할수록 초당 달러가 올라가네요. 돈이 더 많이 벌리는 거예요. 오케이, 싸운다. 야, 예, 사이보그네, 사이보그. 오케이, 오케이. 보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오죠. 적들이 오잖아요. 이쪽에서 여기까지 가서 저기 끝까지 가면은 안 되나 봐요. 저기까지 오면은 안 되나 봐요. 아까 안 됐을 때, 방어 못했을 때 뭐 어떻게 됐더라? 아, 방어를 못하면은 안 좋은 점이 있겠죠? 아, 얘 또 살아남았네. 쟤 너무 센데? 얘 살아남는 애들이? 일단은 중요한 거는 초당 달러를 많이 벌기 위해서 업그레이드부터 쭉쭉 가겠습니다. 11달러. 자, 땅땅땅. 업그레이드 먼저 해야 돼. 업그레이드 먼저. 그래야 지금 초당 15달러죠. 그래서 돈이 많이 벌려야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이 병사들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뭐 여러가지 좋은 점이 있죠. 오, 사이버 닌자 테크노 아처. 오케이, 여기도 테크노 아처 한 명 더. 자, 3명의 테크노 아처가 있고요. 닌자 기대되는데? 닌자 뭐야? 자, 다른 사람 거 좀, 적의 방어를 위반했다. 아, 저게 그거 같아요. 패배를 당했다. 이 뜻 같아요. 방어 못했다. 그래도 다행히 패배를 해도 돈을 주네요. 다행입니다. 계속해서 잘하면 되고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한데 안 보이는데? 띵! 으잉! 적들이 다가오고 있대요. 자, 저기 한번 볼게요. 저기 뭐 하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오호, 오호. 오, 오. 이 사람 업그레이드 꽤 많이 했는데요. 오, 여기 기계 총도 있네요. 총, 기계. 기계 총도 있고요. 오, 여기 많이들 업그레이드 했네, 많이. 오케이. 좋아. 저도 저 정도 업그레이드 하고 싶고요. 이 그룹도 가입을 해야겠네. 그룹 가입하면은 5,000달러 준대. 5,000달러. 아, 5,000달러. 아, 이거 또 그룹 가입 이거 좀, 응? 리스폰 안 되네? 나 집으로 빨리 가고 싶은데 집으로 못 가나? 자, 아무튼 그룹 가입 하고 올게요. 5,000달러 줄 것인가? 어? 오케이! 5,000달러 받았습니다. 5,000달러 받았고요. 자, 바로 닌자 산다. 사이버 닌자. 오, 예. 멋있어, 멋있어. 사이버 닌자인데 활 쏘는 애네. 자, 표창 같은 거 던질 줄 알았더니 표창 같은 건 던지진 않네요. 자, 업그레이드 짝짝 가는 거야. 가자. 업그레이드만이 살 길이다. 업그레이드 가자.
띠디 띠딩 기둥 띠딩. 메카 군인. 오, 좋아. 아, 5,000달러 주니까 훨씬 좋네. 뭐야, 여기 뭐야. 다른 집도 지금 지어야 돼? 네, 초당 30달러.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자, 초당 이제 돈 뭐 짝짝 올라갑니다. 오케이, 이 정도는 돼야 이제 사이버 방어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좋아요. 사이버 방어, 이 정도가 돼야 사이버 방어죠. 예. 사이버 방어 갑니다. 사이버 방어. 뚜루릉. 테이블 쫙 짜작 짝짝 테이블 짝짝짝 테이블 짝 짜라라라라라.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공격! 방어하는 거 볼게요. 짝. 오, 센데. 오, 잠깐만, 너무 센데? 오케이 오케이. 못 잡네. 얘 너무 셌어. 세네. 업그레이드를, 아, 이거 잠깐만, 저격수 한 명 더 늘려야겠어요. 오케이, 저격수. 오케이. 야, 멋있다, 저격수. 응? 아주 멋있어. 응? 기가 막히게 저격을 하고 있어 지금. 가자, 사이버 방어 가자. 업그레이드 가자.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컴플리트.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업그레이드 가자. 띠딩. 또 패배를 했습니다. 아, 이거 패배를 하니까 이거 보상도 못 받고 이거 시간이 너무 아까운데? 이거 병사들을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겠습니다. 병사 업그레이드 해야 돼. 왜냐면 이 보상 성공 보상을 못 받고 있어요 지금 계속. 성공 보상 이걸 받아야 돼. 오, 삐에로 온다. 오, 체력 왜 이렇게 많아? 체력 너무 많은데? 오호 오호, 안돼. 못 잡네. 아, 또 놓쳤어요. 자, 이거 너무 세서 계속 놓치고 있습니다 이거. 아, 이거 심각한데? 자, 업그레이드 2레벨로 다 업그레이드를 일단 차근차근 해야겠습니다. 너무 비싸서 업그레이드 지금 못하겠고. 아, 이게 저격수라서 근데 좋구나. 이 도망가는 애 잡았어, 저격수가. 좋아. 저격수 아주 마음에 들어. 합격! 합격! 저격수 아주 합격이에요. 이건 업그레이드 다 했나 보다. 안 뜨네요.
좋아. 재밌네. 좋아, 좋아, 좋아. 적의 방어를 위반했대. 아, 또, 아, 이거, 또, 오, 멋있어. 건담이야? 멋있는데? 갑옷을 입은, 기관총을 든 병사고요. 짜다다, 오케이. 승리 상금이 728달러인데 이거를 계속 못 얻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 세다. 확실히 세졌죠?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제발. 7, 7 한 번만 더. 와, 이걸 또 한 명을 놓쳤네. 아이고. 승리 보상 받아야 되는데, 승리 보상 받지도 못하고. 너무 슬퍼. 업그레이드는 하자. 어쩔 수 없다. 더 강해지는 수밖에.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초당 40달러, 초당 100달러는 돼야 1분에 600, 잠깐만, 10초에 그럼 1000달러니까 1분에 6000달러인데 초당 100달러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와, 승리 상금 2160달러인데요. 과연 지킬 수 있을까요? 지켜야 한다, 지켜야 한다. 승리 수당이 상금이 2160달러인데. 아, 엄청 세네. 자, 또 뚫렸습니다. 너무 금방 뚫린다 이거. 이 삐에로가 엄청 세요. 삐에로 체력이 장난 아니야. 이 포탑 만들자. 포탑 2856달러죠. 포탑 만들어야 돼. 포탑. 내 유일한 희망. 포탑 가자. 포탑. 강한 포탑이 필요합니다. 강한 포탑. 업그레이드. 오케이. 오, 포탑 good. 엄청 멋있는데? 엄청 멋있어. 엄청 멋있어. 자, 포탑 타워를 샀으니까 얼마나 세졌는지 한번 볼게요. 포탑 타워가 얼마나 센지. 우선은 이번에는 삐에로가 안 나타나네요. 아, 이게 다르구나. 웨이브 승리 상금이 이번엔 좀 낮으니까 난이도가 좀 어려운 게 아니네요. 좀 쉬운 거네요, 아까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다 잡네요. 아, 너무 쉽네. 이 포탑 쓰려고 했더니 포탑 쓰지도 못하고. 여기서 다 잡습니다. 오케이, 좋아. 업그레이드 좀 가지고요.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승리 상금 받으면 바로 업그레이드 가볼까요, 이거? 3200달러? 2레벨.
자, 삐에로 왔다, 삐에로 왔다. 자, 보여줘. 타워 보여줘. 뭐야, 다다다다 이렇게 쏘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방 한 방 쏘네. 근데 파워는 되게 센가봐요. 막았습니다. 와하, 막았다, 막았다. <gasps> 상금. 와, 상금 장난 아니죠? 상금 나이스. 도서관? 뭐야 이거. 건물 업그레이드 하네. 라이브러리. 도서관 만들었고요. 건물 업그레이드 이렇게 하면서 타이쿤을 하는 건데 건물 짓기네. 타워 디펜스 하면서 건물 디펜스네. 건물 디펜스. 자, 또 옵니다. 웨이브 승리 상금 416달러? 너무 낮다. 네, 상금이 너무 떨어졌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에? 좋아서 돈 엄청 많이 벌었다. 13,000달러. 돈 엄청 많이 벌었죠. 자, 업그레이드 바로 가야죠. 저격수 업그레이드 한번 갑니다. 2레벨 쫙 하고요. 드드드드 삐에로 삐에로. 오케이. 착착착 다 잡아버리는 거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와, 5,000원? 돈 벌써 다 써버렸습니다. 안돼, 안돼. 돈 이렇게 빨리 써버리다니. 와, 이거 돈이 그냥 순식간에 사라지는데요, 이거? 에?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내 돈, 내 돈, 내 돈. 아, 이거 포탑타워 업그레이드 한번 가야겠다. 3,200달러로. 아, 웨이브 승리 상금이 너무 낮아졌어요. 왜 이렇게 낮아? 너무 낮은데? 승리를 해도 얼마 안 준단 말이죠. 이거. 삐로, 삐로 잡아, 삐로 잡아, 삐로 잡아. 오케이, 오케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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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빵, 빵, 빠방, 빵, 빵, 빵. 우후, 예. 잡았어. 업그레이드. 타워 업그레이드. 오, 타워 총 구멍이 3개 생긴 것 같은데, 총구가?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업그레이드 너무 비싸. 업그레이드 비용. 오케이, 오케이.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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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타워 업그레이드 했더니 세 방향으로 3개가 나갑니다, 한 번에. 그래서 데미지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빵, 빵, 빵. 잡아, 잡아. 오케이, 한 명도 놓쳐선 안 돼. 오케이, 군인, 군인, 군인 가자. 군인 가자. 오케이. 군인, 바로 군인. 군인도 그냥 총 쏘는 군인이고요. 안 돼. 아, 너무 세다. 와, 얘 뭐야. 사이보그, 사이보그. 사이보그 너무 센데? 사이보그 잡을 수가 없네요. 아, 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가 절실합니다. 이거 너무 세가지고 계속해서 못 이기고 있어요. 너무 세.
너무 세단 말이야. 큰일 났단 말이야. 너무 세, 너무 세. 오호, 여기 보니까 습격이라는 게 있어요. 습격 한번 해볼게요. 오, 습격을 하면은, 내가 가진 돈으로 이렇게 보낼 수가 있는데, 성공하면은 5,000달러를 받지만 성공을 못한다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못하면은 내 돈만 다 날리는 건가? 야, 일단 싸보자. 싸워보자. 자, 근데 너무 세네. 자, 이거 괜히 제 돈만 다 날라가는 것 같습니다. 오, 너무 세, 너무 세. 오, 습격 성공? 와, 여기 너무 세다. 항복, 항복. 자, 여기 너무 세서 안 되고, 딴 데, 딴 데. 습격하기 전에, 뭐야, 습격 안 되네. 한 번 했다고 습격 안 되나 봐요. 오, 근데 습격 재밌네. 돈 많이 벌면 습격 한번 해서 보상을 얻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좋아, 좋아, 좋아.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14만 달러! 14만 달러 벌었고요. 지금 업그레이드를 마저 하고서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테크노 아처. 오케이. 제가 업그레이드를 많이 많이 했는데도 할 게 아직도 많아요. 와. 자, 일단 짝짝짝 업그레이드 짝짝 가자. 여기까지 가면 업그레이드 다 하는 것 같아요. 아마 그렇겠죠? 자, 어디까지 쭉쭉 갈 것이냐. 어우, 여기도 업그레이드 할 게 진짜 많습니다. 와, 이것 봐요. 돈 벌써 다 써가죠? 와, 하나 업그레이드 하는데 6,000원 정도 해. 슈퍼마켓? 와우, 이건 뭐야? 짜라라라랑. 와우, 여기도 할 게 너무 많은데요? 와, 돈 얼마가 필요한 거야, 업그레이드 다 하려면. 디디디디디, 너무 비싸. 아, 돈 다 썼다. 돈 다 썼습니다. 자, 돈 다 썼고요. 지금 보니까 대략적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건물 업그레이드 하는 게 끝이고, 그 다음에는 이 포탑 제가 3단계 업그레이드 다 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미션은 계속해서 실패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병사들이, 제 부하 이 직원들이 아주 아주 강력하게 다 잘 잡고 있거든요, 적들을. 자, 업그레이드 보여드릴게요. 여기 3단계 업그레이드에서 업그레이드 안 뜨는 거고요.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도 업그레이드 했고, 여기도 저격수도 업그레이드 했고, 이 포탑 타워도 업그레이드해서 지금 2개 됐죠. 원래 이거 하나밖에 없었는데 2개 됐고요. 여기 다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타워 디펜스 착착착착착 나오자마자 그냥 다 잡히죠.
스핀 한번 돌려야겠다. 스핀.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좋은 거 따라 제발. 오케이, 10,000원. 아주 나이스하구만. 따다당. 이렇게 해서 지금 타워 디펜스는 무조건 완벽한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뭐다 뭐다. 자, 그러면은 대충 요 정도만 하고 습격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습격. 자, 약한 애로 가자. 예, KH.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이번엔 내가 습격을 하겠다. 야, 습격. 띠디디디딘 띠디디디디 띠디디디. 4,000원. 와, 비싸네. 자, 비싸지만 짜라라라라. 허 허. 자, 돈이 많으니까 이 습격도 재밌네요, 나름. 근데 여기도 업그레이드 꽤 해가지고 초반에 좀 어려웠는데 이제 바로 뚫어버렸습니다. 네, 아주 간단하게 뚫어버렸고요. 쭈루루루 이렇게 가면은 다 뚫은 거죠. 띠디디디딘 띠디디디딘 띠디디디디디디디 띠디디디. 간단하네. 보상이 18,400원이라고? 무슨 말이야? 보상을 18,400원이나 준다는 건가? 설마 그렇게 많이 준다고요? 그렇게 많이 주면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닙니까? 에? 저 기대됩니다. 기대돼요. 빨리 들어와. 띵. 끝. 자, 이걸 누를수록 보상이 늘어나네요. 아, 15초 안에 쫙쫙쫙 들어오면은 들어오는 대로 보상을 더 해주는 거구나. 자, 띠디디디디. 아, 오케이. 시간이 끝날 때까지 있으니까 여유가. 그럼 저는 보상, 우와! 보상 엄청 많이 받네. 아, 그래서 습격하려면 한 2분 정도 기다려야 되는구나. 아, 이거 습격이 되게 좋네요. 보상 엄청 많이 주네. 쓴 돈에 비해서 보상을 굉장히 많이 줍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쌍쌍쌍. 그럼 저 2분 뒤에 여기 난이도 하드 한번 가볼게요. 습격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돈 벌어가지고 습격 가보겠습니다. 습격. 어? 오케이, 오케이. 잘못 눌렀네. 자, 90초 동안 가는 건데, 오케이. 자, 그냥 4,000원짜리로 쭉쭉 가겠습니다. 돈이 어차피 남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누르면 시간이 있어요. 쿨다운이. 그래서 4,000원짜리 쭉쭉 갈게요.
잠깐만, 짝짝짝 가자. 가자, 가자. 전투 시작. 전투 시작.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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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 돈 다 썼다. 안 돼. 돈을 다 쓰다니. 돈을 다 쓰다니. 하지만 난이도 아주 어려운 모드인데도 제가 짝짝 잘 가고 있죠? 오케이, 됐어. 돈 다 썼다. 보상 7만원이에요. 이기면 7만원. 한 5만원 정도 쓴 것 같은데, 아니, 한 4, 5만원 썼죠? 한 2만 달러 버는 거죠, 그러면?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여기, 이 녀석 여기다 하나 설치를 했네? 안 돼! 안 돼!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보상! 들어와, 들어와. <laughs> 막아봐라, 막아봐라. <laughs> 막아봐라, 막아봐라, 막아봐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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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자, 4초, 3초, 2초, 1초. 짜잔! 오케이. 73,000원. 돈 엄청 많이 벌었다. 만세, 만세, 만세!